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런던 팬쇼 컬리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박준현이라고 합니다. 캐나다 런던에 있는 공립 칼리지로는 팬쇼 컬리지라는 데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로 국제학생들이 6,000명 정도 공부를 하고 있고요. 95개국 학생분들이 다양한 전공을 공부하고 있으며 220개 전공이 가지고 있는 온타리오 중에 하나 큰 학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캐나다 런던은 토론토에서 자가용으로 2시간 정도 떨어져 있고요. 저희 학교에서 공항 픽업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분께서 캐나다 토론토 공항에 도착을 하시면 저희 학교 에어버스를 이용하셔서 런던으로 오시면 됩니다. 다양한 co-op 전공과 다양한 학생 서비스 그리고 높은 취업률을 가지고 있는 팬쇼 컬리지입니다. 네, IDP 이제 50주년 정말 축하드리고요. 지금까지도 저희 학교 팬쇼 컬리지와 IDP 좋은 관계 유지를 해왔고 많은 학생분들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관계 유지하면서 다양한 학생분들 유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